모자 쓴 사람들 걸었고 모자 쓰면 안 걷고. 그리고 걸을 때 자신 있는 사람은 걷고 걷으면 걷지 않았대. 이제 소태로 왔는데 여기 여천구의 전망대만이 분이에요. 근데 난 저는 주장하기를 전망대 여기서도 아시는 분을 적극 계셨대. 허브주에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잘 오시죠 뭐.
그래서 이제 황강댐은 물론 그 고낙차를 이용해서 발전시설도 있고요. 대부분의 물을 서쪽으로 고낙차를 이용해서 서쪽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임진강 서쪽에는 예성강이 있습니다. 예성강. 그래서 그 물들이 예성강으로
차가 막 뒤집혀 있고 깜짝 놀랐어요 저도. 탱크도 막.
아, 풍경이 멋있네. 아, 이쁘다.
가족이 함께 편안한 시간을 즐길 수 있는 가족 빌리지. 통일 미래를 더욱 생생하게 체험해볼 수 있는 통일 미래관까지. 이곳에선 더욱 즐겁고 더욱 뜻깊은 시간으로 통일 미래 한국을 먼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통일된 한반도의 미래를 만나는 곳. 나의 꿈은 이곳에서 크고 있습니다. 통일된 나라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우리나라가 더 잘 사는 꿈.
우리의 꿈은 분단된 한반도가 아니라 통일된 한반도에서 시작되는 것.
풍부한 동물자원을 눈앞에서 직접 보며 남북 청소년이 함께 통일송을 부르고 북한 어디나 자유롭게 여행을 하는 꿈.
통일은 그리 멀리 있지도 막연한 것도 아니라는 것.
그날에 세계의 장기 유라시아 열차로 아시아와
평화통일 체험 연수 실시, 통일정치 국민통합 및 국제적 통일 공감대 확산, 한반도 통일 미래센터의 한 걸음 한 걸음은 통일된 한반도, 세계 평화로 가는 역사가 될 것이라는 것. 세대와 성별, 나이를 초월해 모두가 한 꿈을 꾸는 것. 세계 모두가 바라는 아름다운 꿈. 세계 평화로 가는 길의 시작. 그 중심에 한반도 통일 미래센터가 있습니다.
북이 통일이 되면 가장 먼저 이어지는 게 철도 그러한 부분에서 KT 역사를 모형화했는데요. 학생들이 아니면 여기 참가.
이 열차는 백마고지행 열차입니다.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고객님이 탑승하신 본 열차의 종착역은
내가 타고 가는 것 같아. 착시 현상이 나는 소리 하네.
이런 용암이 뒤덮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계곡을 따라서 이렇게 용암이 흘러내리면서 겉에는 이제 쉽고 안에서는 계속 열기가 팽창해서 이제 지상열기가 이제 이렇게 쭉 이루어졌는데 임진강, 한탄강 협곡이 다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대체적으로 동일이가 좀 아주 이렇게 경관이 괜찮고 큰 물이 한 3번 정도 가는데 작년엔 그런 게 없었어요. 이게 물이 한번 뒤집어져야 고기도 올라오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 작년 그 가을부터 계속 가물어갖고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이제 보통 이제 1월 초순에
그림 좋다.
아, 멋있다. 아주 벽화를 그려놔가지고 제대로네.
지금 우리가 다 사용을 하지만 지금 내가 이곳에 군수가 돼서 묘궁수 사당을 수리하는데 성저병벌 여생성. 성저는 조선왕조를 말합니다. 조선왕조에도 정성을 다해서 돌과 나무를 마련해줬다. 유여징파만고. 저 앞에 흐르는 징파강같이 이런 좋은 일들이 끊임없이 이어져 가기를 바란다. 만고. 그래서 추, 수, 유, 추, 수, 가을 추, 수련 수자, 흐를 유자가 이제 운자죠.
아.
거기다 일곱 자씩 이렇게 궤를 맞추는데 단순하게 뜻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소리를 내서 읽었을 때 운율이 깨뜨렸는데 관샘이라고 제관들이 술을 따라주는 물을 담아놓은 것입니다.
근데 전승을 그 제실 그
이것이 이제 고구려 때부터 내려오는 이런 훌륭한 성인이나 임금들의 여기 인구가 별로 많지 않아요, 원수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예 그냥 전시 갖고 그냥 그대로 사는 사람들.
그렇지. 그 다음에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키스해 주세요. 어금니가 쏙 빠지도록. 요걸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게 조금 넘어가니까 이제 다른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소령중령 대령은 집차도둑놈, 소위중위 대위는 권총도둑놈, 아사중사 상사는 입종도둑놈, 바다에 살면 각방도둑놈, 야야야야. 소령중령 대령은 지휘봉 들고 소주 중인 해인은 권총만 차고 하사중사 상사는 단독분장에 필상하다 일기상명 완전무장에 랄랄랄 지나가는 놈의 잡아놓
아, 멋있다. 친구는 만나지 못하고 강태공들만 보고 가네. 옛날에 이 저수지에서 스케이트 엄청 많이 탔는데. 아, 비가 드디어 내리기 시작하네. 정답은 없네.
68년도 1월 18일 날 무장 게릴라들이 관통했던 바로 침투로입니다. 지금은 이제 그 연도에는 여기가 비무장지역. 당시 이곳을 지키던 부대는 미 제2사단 병력이었어요. 우리가 오래전에는 그 인계철선 전략이라고 미군들이
아, 요놈들 요거 철책 뚫고 들어오네.
하천 쪽에서는 대낮에 여기다 바로 피해를 날려버리고 까마신데 거기다 이들은 국군 26사단 마크를 단 국군 복장을 하고 방첩대를 설치해놨어요. 등에는 비상식량, 민간인 목장, 뭐 구급약품, 무전기 이런 등속의 여러 가지 미비교의 미군들도 오케이 서울까지 가는 동안에 거의 거침이 없었어요.
여기 바로 장팔이.
근데 단 한 가지 실수를 했다면 이들이 1월 19일 날 새벽에 파주 법원이 삼봉산 이들이 북에서 교육을 받을 적에는 남한 사람과 불시에 맞닥뜨리면
사실은
죽이라.
죽이라고 이제 교육을 받아. 근데 사실은 그들을 보는 순간 죽일 막 그대로 타고 있다가 이 다음에 통일이 된 다음에 나타나면은 우리들은 나라에서 얼르고 국방부 장관이 해병대 출신인 김성훈 국방부 장관이었는데 이분이 나중에 이야기를 듣고 놀라 자빠지는 거예요. 이들은 산악 행군을 10km 뛰는 거예요. 30km 군장을. 근데 우리 당시 국군은 4km 평지에
공기가 나타낸 비상경계령이 발령이 됐는데
설마 청와대까지 오려 하는 그런 생각 속에 청와대 인근의 종로경찰, 그 외곽은 서대문 경찰서가 이 경계를 맡고 육군본부, 서대문 형무소, 대사관 이런 데는 군부대가 군병력이 배치됐는데
방공교육.
감동이야, 아주.
공상하게 사실 이런 분이 사실 드문 적이죠. 아까 돼요. 안보 누가 특정한 층이 아니에요. 안전보장 줄임말이 안보입니다. 예? 그래서 안보만 그래요. 예? 그래서 요새 어떻게 나왔냐?
나라 사랑 체육이었죠.
안 채우라고. 이게 왜? 안보를 너무 저기 돼가지고.
안 보니까 안 본다고?
이게 나쁘네. 무슨 뭐 어느 특정 보수 이걸 떠나지 아니다 이게. 나라가 있는 사람한테 보시는 거지. 무슨 그래서 정말 너무 떨렸어요.
이분이 3년 전에 파주경찰서 보안계장으로 정년퇴직을 하셨고 사형제 중에 지금 두 분은 돌아가셨어요. 그 막내가 지금 그 무장공군들이 은신했던 삼봉산 그 옆에서 식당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TV에도 나왔었고 잡지에도 나왔었는데 그분이 TV에서 나와서 하시는 말씀이 그 사건이 있고 난 후에 몇 년 동안은 하루에 1,000명 정도 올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다녀갔는데 지금은 개미 새끼 한 마리 보이지 않는다고 이렇게 감탄을 하면서 남한에 세 번이나 들어와요, 이 사람이.
두 명은
하면 이렇게 손을 모아주시고요. 대하면 절하십니다. 그리고 흥하면 일어날 흥, 고개 드시고 이렇게 네 번 하고 나서 성신할 겁니다. 대, 흥, 대, 대, 흥, 정신. 많아 아니다. 이게 아주 유명한 대화가 있어요. 경순왕과 마의태자, 큰아들인 마의태자가 나눈 대화가 있어요. 경순왕은 사실은 왕이 되고 싶어서 된 사람은 아니에요. 후백제의 견훤이 갑자기 서라벌에 쳐들어와서 포석정에서 잔치를 하고 있죠. 벌어지게 한 사건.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을 하더라도 왕이나 왕들 그런 식으로 욕보이는 게 아닌데 왕을 죽게 하고 왕들 그것도 강간을 해요. 거기다 후궁들까지 오르면서 갑자기 수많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도화장.
이미 200여 년 동안 왕권을 다투면서 망국의 길로 접어들었는데 땅덩어리 손바닥만 해지고 사방에 도적은 들끓는데 도적 하나 마음대로 막지를 못한 형상입니다. 견훤이 심장이 신라 아바마마 어떻게 천년사직을 충신 열사 뜻 있는 백성들과 다시 일으킬 대책을 도모하지 않고 하루아침에 천년사직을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도저히 따를 수가 없습니다. 마의 태자의 이야기를 들은 경순왕께서는 저 많은 사람들이 다시 경주로 내려간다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저 중에서 혹시 나라를 이참에 뭐 다시 배우자든지 여러 가지 불상사가 우려되니까 막아야 된다.
코스를 잡아주셔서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저기 관리소장으로 있는 사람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여기 나오지 않은 내용 일단 여기서 계단으로 한 층만 내려가셔서 여기 여기는 김포 화성.
왼쪽에 저게 김포죠, 김포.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
관람을 원하시는 방문객 여러분께서는 2시 50분까지 2층 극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옛날에.